자, 10번째 갑니다. 10번째. 이거 사다코다. 금연 미션이야? 단가 세면 하지. 근데 어중간한 거 안 해. 중간에 실패하면 뭐가 없잖아. 마음 먹고 진짜 깨야지 하고 해야지. 근데 때려놓고 이동하는 타입이 아니야. 잡으러 가줘라 좀. 하나하나 잡는 타입이 편하거든. 아, 이제 생겼구나. 이동하네. 무인 있구나. TV 이거 비디오 먹어놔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차분한 영혼이라 안 질러. 제발! 테이프 대처 잘하자. 어? 알지? 우리 죽는 일은 없게 하자. 이게 근데 원래 불톤지 1톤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오래 걸려요. 차분한 영혼이라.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얘 사슴 사냥, 사슴, 그것도 있었나? 사냥, 그 뭐야, 이름. 사냥의 전율이구나. 지금 게이지 너무 찼다. 이거 야바이다. 이거 씨부레 이거 큰일났다. <laughs> 요번판 고비네. 이 새끼 존나 지저분하게 들고 왔어. 이래서 차분한 영혼을 껴야 된다고. 이게 루인인가? 이게 루인이네. 약간 비명 질르던 게 저거 에라이님인 것 같던데. 아니다. 케이트 거다. 이것 일단 먹어놓고 일단 킵 좀 해두자. 절로 왔다. 봤어요. 일단 내가 깬 게 일단 루인이라 좀 다행인 면이 있고. 그래서 조금 따라와주면 좋은데. 이렇게 따라와준다. 고맙다. 짝집으로 가야. 마무리 해줬네. 좋아, 이런 거.
한번 먹어. 먹어서 빼고 들고 다녀 다시. 3칸짜리에서 들고 다니니까 좀 그렇다. 그러니까 좀 대처 잘해야지. 지금 케이트 존나 엉성해 지금. 덱 개발 좋은데 저 게이지가 존나 애매하다고. 저러다 직처 사이즈 나오지. 아, 케이트가 불안해. 이분도 차분한 영혼 아니네. 뽑고 시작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베스트야. 처음에 바로 안 맞잖아. 그리고 TV만 잘 박으면 되는데. 일단 다른 사람 쫓는 거 좋고. 그 불토 체크 주변에 한 번씩 해줘야 돼. 뭐 있는 거 같은데? 힐하는 게 맞아. 힐 하고 나서 비디오 먹으면 돼. 힐 안 하고 비디오 들고 있으면 바로 직처에 한 대 맞으면. 지금 나머지는 잘하고 있어요. 근데 케이트도 저 게이지가 좀 돼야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올 것 같아. 저분 비디오 테이프 달고 있다가 한 대 맞아갖고 확 올랐다. 아, 이거 씨, 뭐야 이거 옮겨갔어. 얘가 힐하면서 사라졌네 이렇게. 이러면 저분께 생성되지 않았나 에라이님께? 여기 있다. 찾았다. 그치, 니가 깨라. 내가 깨면 오래 걸린다. 아직 직처 대상 아니야. 기본에 충실해야 될 때다. 지금 나온 게 몇 개죠? 루인이랑 어둠과 마주하라랑. 내가 지금 한 대를 안 맞아서 그러는데 돼지가 있나? 맞다, 해골상인이 고비네. 해골상인 나오면 얘 지금 좆됐다 저거. 게이지 너무 차있다.
비디오 테이프 들고 있나 혹시? 들고 있네 저거. 저 한 대 맞으면 직처지. 오케이, 테이프 반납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급하지마. 어디 갔어? 일로와. 아니야, 앞으로 더 가. 이런 판자를 바로 빼야 된다. 아우씨. 일단 비공개니까. 테이프 또 관리가 안 돼, 케이트가. 쟤 씨 어떻게 할 줄을 모르네. 이거 저거네. 직처 세팅 맞네. 힐해줄 때마다 게이지 한 칸씩 올라가는 거. 여기 비디오 켜졌다. 저거 먹고 나서 여기다 반납하면 되겠네. 야, 걸렸다. 야, 무리하지 말자. 이런 클을 따라갈래? 저분 저거 아니잖아. 그지. 그게 낫죠. 케이트 만지고 있는 거 좋고. 이거를 걸라나? 안 걸 것 같아. 맞아. 비디오 반납했고. <clears throat> 여기다 한 칸 써야 못 오게 일단. 게이지 0이라서. 다 나갈 수 있나? 제 비디오 들고 있다 맞았네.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무리하지 반대문 따고 있다 근데. 문 따다 걸리면 좀 귀찮은데. 땄네. 반대로 오나 보다. 아, 힐 다 됐네. 가면 되겠다.
한 방 없네. 좋았어. 10번째 탈출.